안녕하세요. 저는 뮤닥터에서 수강 중이고 학교에서 전교 일 등을 하고 있는 황하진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방탄소년단의 노래와 춤을 좀 따라하면서 아이돌을 막연히 좋아하는 것 그 이상의 제가 아이돌이 되어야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공부를 쭉 해오다 보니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도 사실 어려웠고 이제 올해 초에 되어서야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설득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대화와 시간이 필요했지만 결국 뮤닥터를 수강하게 되면서 아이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학기 초에 친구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여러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다가 광고를 보고서 뮤닥터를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보컬과 댄스 종합반을 수강 중이고 댄스에는 이제 기본기와 여러 박자 감각, 리듬 감각을 익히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고 보컬 수업은 음감과 제스처, 표정, 무대 연기를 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자신감이 많이 붙었고 배웠다는 그런 느낌과 실제로 기본기를 통한 훈련이 음감이나 박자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 목적의식 없이 공부만 해오다가 뮤닥터와 같이 병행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이돌의 꿈에 더 한 발짝 다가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 동기부여가 굉장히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방탄소년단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님이 제 롤 모델이신데 세계적이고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을 담은 그런 그룹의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 아이돌이라는 게 지원을 하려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노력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은데 공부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장점이 될 수도 있고 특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공부를 놓지 않고 아이돌을 같이 준비하는 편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는 아이돌 이야기도 잘 안 하고 그냥 노래랑 춤만 조금씩 하다가 갑자기 아이돌이 되겠다고 해서 굉장히 놀라셨을 텐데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고 뮤닥터를 다니게 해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돌을 막연하게 동경하고 되고 싶다는 마음만 가지고 뮤닥터에 왔었는데 여러 가지 친절하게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고 오디션을 볼 때 팁이라던가 아니면 무대 연기 같은 거를 굉장히 잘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